좋은 녀석들 대 회춘 에프씨 사제동행 학교 스포츠 활성화 프로젝트 뭉치면 산다. 오늘 공기질 좋고요. 날씨 너무 맑아서 해가 너무 뜨겁고요. 중계진 자리가 아주 좋고요.
바로 앞에.
얼굴 반쪽은 타고 반쪽은 안 탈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지금 킥오프.
김수현. 어, 좋은 녀석들 골키퍼는 골키퍼 장갑을 차고 있는데 우리 회춘 에프씨 우영재 선수 골키퍼는 목장갑이에요.
어, 진정한 골키퍼 장갑이죠.
어, 그렇죠. 강동현 스로인. 회춘 에프씨 평균 연령이 사십일 점 사 세인데 아, 사십일 점 사 세를 만들어준 주역이 지금 공을 잡고 있어요.
아이고.
이도현 선수 유일한 용병입니다.
어, 이유진. 김수현입니다.
어, 김수현 다리는 짧아도 빨라요. 다리는 짧아도 빨라요.
쪼다리, 쪼다리.
아, 하지만 더 긴 다리 박승범 선수한테 뺏겼어요. 박승범 선수 돌진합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골킥.
제가
골킥 선언됐습니다. 저 선수 최근에 손 다치지 않았어요? 근데 골킥 할 수 있나요?
선생님들이 한 골도 못 넣지 못할 거라는 그런 의미 같은데,
아, 아, 조롱이군요.
진짜 서로 다른 팀이어가지고
박승, 박승범 스로인. 어, 멀리 스로인 했어요. 어, 하지만 커트하고, 어, 아, 하지만 목장갑 거미손 우영재가 지키고 있어요.
너무 셌어요.
아, 좋아요. 아, 헤딩 못했어요. 아, 어, 경기 중에 싸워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네, 서로 서로 다른 팀이라 가지고.
어, 어, 골킥. 어, 멀었어요. 어, 나이스 헤딩.
저런 가면 내 세포
나이스 헤딩. 아, 내 세포 죽어도 돼요.
네.
유현이는 몇 개 없지만 오늘 선생님은 많을 거예요.
재민재 달립니다, 달립니다.
아, 이도현 선수. 아, 나이스 커트. 카메라 닿을 뻔했어요. 중계하다 보니 재밌어요. 박승범 선수. 아, 슛 기회를 놓쳤어요.
어,
오늘 선수. 선생님 안 했으면 축구 선수 했을 거예요. 오늘 선수.
어,
오, 방어. 오, 몸싸움. 좋습니다. 슛! 아, 좋습니다. 슛!
세이브예요. 아, 슈퍼 세이브예요. 아, 박승범 선수 나이스 유효 슈팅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 안타깝습니다. 코너킥. 강동현 선수 코너킥 준비하고 있습니다. 코너킥 슛! 아, 수비가 커트했어요.
너무 낮았어요.
하지만 아웃되지 않고, 오, 강동현 나이스 발재간. 어, 오늘 하루 수업 못할 것 같아요. 저렇게 되면. <laughs> 오늘 강동현 선생님만 자습해야 돼요. 아침에 체력 다 썼거든요.
슛, 슛.
슛! 슛! 아, 오늘의 회심 공격. 회춘 에프씨 평균 연령 사십일 점 사 세예요.
오호.
사십일 점 사 세. 어, 강동현 선수 발재간, 어, 발재간, 어, 하지만 헐떡여요. 힘들어요. 어, 역시 권혁호 선수. 김수현 선수 나이스 컷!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어, 달려가고 있어요. 달려가고 있어요. 아, 하지만 수비수 오늘한테 커트 당했어요. 어, 나이스 킥.
이유진, 아. 골킥을 쳐.
슛! 아, 어디다 차나요?
왠지 창문 깨는 거 아니에요?
아, 중계 자리 너무 안 좋아요. 더워요.
어,
너무 더워요.
역습 노리는 것 같.
자, 골킥 준비하고 있어요. 아까 보니 골킥이 좋더라고요. 비거리가 좋아요. 골키퍼, 골키퍼, 오. 좋습니다. 가슴 트래핑. 하지만 커트하시고, 권혁호 선수 커트. 어, 박승원 선수에게, 아, 박승원 선수 슛! 아! 어림없는 똥볼이에 어디다 차나요, 아깝고.
잘못하다 창문 깨질 수가 있.
다 잠이 덜 깼어요, 지금. 회춘 에프씨에게는 지금 뛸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한 오 분 뒤면 지쳐요, 이제.
어이구. 너무 길었어요.
역시 목장갑. 오, 나이스 헤딩. 백승삼. 에헤이. 내 개인적인 궁금함인데, 우리 골키퍼 선수도 맨날 분홍색만 입던데 분홍색이 최애 색깔인가요?
남자는 핑크죠.
남자. 아,
남자는 핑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우리가 놓치고 있던 존재가 있어요. 교장 선생님이 심판이에요.
어, 원래는 선생 회춘 에프씨로 뛰기로 한 사실로, 하지만 무릎 관절 때문에
그러니까요. 알고 있습니다. 무릎 관절 이슈로. 하지만 묵묵히, 어, 아, 아, 슛! 슛! 골! 박승범 선수 골이에요. 자, 스코어 일 대 영.
벌써부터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뛰셨네. 아, 벌써부터.
교체를 했어요. 김, 배진우 선수가 나가고 김은찬 선수가 들어옵니다.
아, 네, 좋습니다.
김은찬 선수 드립.
어, 오늘, 네, 오늘 이 경기의 특징은 경기장도 작고 다 작지만 후보 선수 교체 제한이 없다.
네.
그렇습니다.
왜 골키퍼가 저기 수비로 가버려?
선수를 자리를 바꿨습니다.
골키퍼가 수비로 가고 전민채 선수가 나옵니다.
아, 민채 선수가 지금 골키퍼로 새로 들어갔어요. 어, 나이스 패스. 강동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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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혁호, 권혁호.
김은찬 선수 조끼 거꾸로 입었어요. 김은찬 선수.
어, 나이스 헤딩. 하지만 너무 멀리 갔어요. 와! 와! 그걸 놓치지 않고 박승범이 두 번째 골을.
김은찬 선수.
야, 회춘 에프씨 역시 연륜이에요. 야, 박승범 선수 멋있어요. 오늘 해트트릭 가나요?
조끼 거꾸로 입은 김은찬 선수.
자, 좋은 녀석들 힘내야 돼요. 사제 동행이 아니라 사제가 싸울 수도 있어요.
제재가 싸울 것 같아요.
하지만 너무 더워요. 너무 뜨거워요. 너무 뜨거워요.
아, 너무 길어요.
아, 길었어요? 아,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심판의 휘슬이 이상해요.
아.
권혁호, 오, 몸싸움. 권혁호, 몸으로 막네요. 아, 라인아. 이영재 선수는 이 골 결정력을 키워야 돼요. 거기서 한번 때려야 돼요. 때려야 돼요. 때려야 돼요. 아, 골키퍼한테 공을 굴려주고 있어요. 어, 가운데서. 어, 수비수 없어요. 어, 어, 어. 김수현 선수, 김수현 선수! 너무 더워요.